안녕하세요. 현진티비 많이 보셨죠? 이번에는 제가 나라 국기 이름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어, 핀란드랑 대한민국이랑 어, 그 다음에 어, 어, 그 다음엔 미국이랑 그 다음엔 어, 영국이랑 그 다음엔 어, 어, 사우디아라비아랑 그 다음엔 어, 호주랑 그 다음엔 이거는 어 이거는 중국이고 그 다음에 캐나다고 그 다음에 일본이고 몽골이고 그 다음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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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핀란드입니다. 이제 인, 마지막 두 개만 남았습니다. 남아메리카, 아니, 아니, 세 개만 남았습니다. 인도랑 남아메리카 공화국, 독일입니다. 어, 현진티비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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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보시는 분, 음, 마- 빨리 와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